첫 번째 경기, 아, 디비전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학생과 마스터 성인부인데요. 이정환 stacker, 어, 종합기록 십칠 초 육삼삼으로 칠 위로 올라왔고요. 이용봉 stacker 십칠 초 오칠칠로 육 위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시작했어.
이인숙 stacker 십육 초 오, 어, 구오육으로 오 위로 올라왔고요.
내려갔어.
자, 전은지 stacker는 십육 초 사일육으로, 아, 이, 사실은 이 마스터리그가 통합이 되지 않고, 만약에 별도 리그로, 대학생 리그와 통합이 되지 않고 별도 리그로 됐었다면, 어, 매우, 예, 매우 각축이 <laughs> 예상되는 디비전이었습니다만, 안타깝게도 <laughs> 대학생 리그와 통합되는 바람에, 예, 지금 대학생 리그와 기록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일단 아쉽지만, 예, 우리 성인부 리그를 먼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통합된 점이 아쉽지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분 다 확인되었습니다. 네, 확인되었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삼삼삼, 삼삼삼 연습 두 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투명컵이다.
이정아이는 매트 반 앞에서는 안 보인다.
네, 삼삼삼 연습 두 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뭘 하면 잘 어설프게 해, 이정아.
네. 자, 카메라 이제 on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녹화 마찬가지로 연습 두 번 하시는 장면부터 이제 녹화가 되셔야 되거든요.
좀 봐줘야 됩니다.
그래서 녹화 혹시 안 누르셨으면 지금 누르시고요. 자, 삼삼삼, 삼삼삼 일 차식입니다. 자, 타이머 리셋. 타이머 위에 손 준비되면 시작하세요. 오, 네, 일 차식이. 자, 이 초 칠, 그렇죠. 이 초 칠 이구, 이 초 칠 구삼, 삼 초 공삼사, 이 초 구삼삼. 네, 좋습니다. 자, 이 차식입니다. 전은지 stacker 좋습니다. 이정환 stacker 좋습니다. 이 차식입니다. 타이머 리셋. 준비되면 시작하세요. 아, 네. 네, 삼 초 구이사 확인됐습니다. 네, 삼 초 이이오입니다. 네, 확인됐습니다.
나 지금
자, 마지막 삼 차식입니다. 타이머 리셋. 타이머 위에 손.
아.
준비되면 시작하세요. 네, 좋습니다. 예, 이 초 육이사. 네, 이 초 육이사입니다. 아, 빠른 기록 나왔고요. 이인숙, 어, 우리 이용봉 stacker 나이는 못 속입니다.
전원지, 전원지 선수.
네, <laughs> 이어서 가겠습니다. 자, 삼육삼, 삼육삼 연습 두 번 해주세요. 삼육삼입니다. 아, 또 나오지 않았어요. 네, 이용봉 오랜만에 된 도전인데, 어, 떨지 않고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자, 이인숙 stacker는 불만이 많으신, 네, 마스크를 쓰셨는데 확인되었습니다. 전은지 stacker. 아, 왜 대학생 리그랑 통합이 되고 난리야, 그죠? 네, 얼굴에 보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마스터 원, 마스터 원은 뭐야? 네, 좋습니다. 자, 삼육삼 일 차식입니다. 준비되면 시작하세요.
지금은 아니야.
오, 이용봉 stacker 좋습니다. 팔 초대 이, 아, 칠 초 삼삼공입니다.
팔 초인데?
자, 이정환 stacker가 오 초 일공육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일단 한 말해줘.
이인숙 stacker 육 초 이구구입니다. 자, 이 차 시기 삼육삼 타이머 리셋.
아니, 유튜브 들어가서
준비되면 시작하세요.
랄랄랄라.
아, 스크래치입니다. 전은지 stacker 안타깝습니다. 네, 아, 좋은 기록인데요. 어, 컵이 바깥으로 나가면서 스크래치 나왔고, 이인숙 stacker, 어, 네.
잠깐만.
네, 심호흡 좀 하시고요. 네, 이정환 stacker 삼 초 팔육칠 좋습니다.
오.
네, 마지막 삼 차식입니다.
저기
타이머 리셋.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준비되면 시작하세요.
대한 스포츠
음.
네, 좋습니다.
대한 스포츠 스태킹 협회
전은지 stacker 오 초 삼사구입니다. 오 초 삼사구. 네, 확인되었습니다.
스태킹 안에 아니고
자, 삼육삼까지 경기가 일 라운드 경기, 대학생과 마스터 투까지의 일 라운드 경기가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거기 첫 번째
자, 사이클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전
연습 두 번 해주세요. 사이클입니다.
개인전.
아니, 가야지.
사이클, 사이클입니다. 네, 육 년 과정과
다 했습니다.
사이클 이십일 과정까지 진행이 되고요.
오늘 준비하세요.
아니야, 그 다음에 기다려.
네. 아, 코로나가 다시 확산되면서 이게 좀, 음,
내가 태양이가 있어야지, 태양이가. 아,
좋습니다. 안전하게, 어, 각 지역에서 부담 없이 만날 수 있는 비대면으로 지금 대회를 진행하고 있고요.
그래. 이거, 이거 있어, 이거.
비대면 대회의 또 장점은, 예, 좋습니다. 전은지 stacker 확인됐습니다. 네, 비대면 stacker 장점은 또 이렇게 전 세계에서 이렇게 같이 할 수 있다는 거죠.
잠깐만요.
오늘 미국에서 선수, 그리고 또 태국에서도 선수들이 출전하고 있습니다. 자, 일 차 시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타이머 리셋. 타이머 훼손 준비되면 시작하세요.
나 사이즈까지 이번 판만 하려고.
아, 좋습니다. 오, 아, 안타깝습니다.
자다가 나 먹을
둘이 똑같이 지금 딱.
안타깝습니다. 네. 자, 전은지 stacker 십 초 삼육구 완료되었고요. 이정환 stacker 십 초 칠삼오.
아니 둘이 똑같이 지금 십 초 들어갔어.
우리 보지 말자, 옆에.
자, 이인숙 stacker, 이용복 stacker fumble이 나오면서 기록이 조금 좋지 못합니다.
친구가 수작이 한대요.
자, 일 십일 가기 전까지 이인숙, 이용복 stacker는 꼭 synchronize 하시는 분들 같았어요.
할 수 있다.
굉장히 속도가 비슷하게 잘 올라가다가 마지막에 아, 십 up stacking에서 무너지는 모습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 이 차 시기 하겠습니다.
똑같아 계속.
타이머 리셋. 타이머 손 준비되면 시작하세요.
자, 저기 뒤에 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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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컵. 잘, 앉아.
아, 자, 빠릅니다. 네. 그래서 십일, 오, 십 초 팔사일. 와우, 십이 초대 나왔고요. 십일 초대 십이 초 이사육. 네. 아, 다섯 분, 아, 네 분 모두 굉장히 좋은, 예, 기록이 나왔습니다. 마지막 삼
펌블, 펌블.
아니, 아니.
차식입니다.
십 초.
타이머 리셋. 타이머 위에 손. 준비되면 시작하세요.
이런 왜요?
계속 학생들.
좋습니다. 네, 구 초대 나왔습니다. 구 초 구이이.
아, 그래?
오, 네, 이정환 stacker 십 초
이정한 스티커? 맞네.
십일, 십 초.
삼사공인데, 와우, 진짜 구 초대가 나왔습니다.
아,
이정환 stacker, 예, 예, 이제 아무것도 아닌 기록이 돼버렸어요.
저는,
십 초 구 초짜리 기록이 나왔습니다. 네, 역시 마스터 원 젊음이 무엇인지 보여주셨습니다.
전원지가 구 초 나왔죠?
전은지 stacker 수고하셨고요. 이인숙 그리고 이영복 stacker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얘가 구 나왔죠?
네, 다음번에는 이게 디비전 B에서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뭐 하나 기록 들어가라.
네, 이정환 stacker 수고 많으셨습니다.
맞네. 전원지 구 초 구 나왔네.
감사합니다. 네,
응.
근데 그건 꼭 좋죠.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와우, 일 라운드 경기였는데요.
아니, 여기는 왜 또 느리죠? 얘보다? 얘가 더 원래 거기서 느려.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그, 아, 역시 이게 그 stacking이 신체 반응 속도하고 연관이 많은 종목인지라, 예, 아무래도 조금 더 젊으신 분들이 기록을 좀 빨리 측정할 수 있는 것, 구 초대 기록이 나왔습니다. 자, 이어서 미국 선수가 포함되어 있는
수연이 오세요.
이걸
Collegiate and Master Team 마스터 투 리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위 이상숙 stacker, 이 위 카메론 와프너 stacker, 일 위 유선주 stacker, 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아니야. 조금 기다려.
연습해도 돼.
이, 일 위의 stacker들 등장
화면, 어차피 화면 꺼졌죠?
응, 꺼져 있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 확인되고 있습니다.
연습해, 수연아.
자, Hi 카메론, 네, 카메론 선수 들어와 있고요. 네.
껐어요?
응?
아, 예, 안녕하세요. 네, 한국말도
아까 꺼졌.